안녕하십니까, 수케이입니다. 제 지인 중에 하나가, 야 친구야, 라면이 굉장히 핫한 게 하나 나왔는데 아, 요거 리뷰 좀 해주면 안 되겠냐? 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진짜 좀 많은 후기들, 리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아, 나도 명색이 유튜버인데 요거 빠지면 안 되지 싶어가지고 그날 바로 결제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. 자, 불마왕이라고 써있습니다. 한번 오픈을 해보고 먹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마왕 여덟 봉지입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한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외국 브랜드인 줄 알았거든요. 이질감 느껴지는 라면 봉지 대놓고 야 이거 한번 먹어봐, 넌 뒤졌어 그랬는데 어디에서 만든 거냐면은 경상남도 고성군 유통하는 데가 또 금비유통이야. 대전에 있는. 이런 게 왔어요. 이렇게 삼 단으로 접을 수 있는 홍보물이 왔는데 스코빌 지수 눈으로 보기 요렇게. 사실 지금 저희 집에 틈새라면이 있거든요. 약간 맵죠. 그거에 육천 스코빌 지수나 높습니다. 그냥 뭐 맵겠죠 뭐. 여기 보니까 국내 유일무이한 매운라면의 자리를 탐하기 위해 금비의 야심작이 된 불마왕입니다. 국내 라면 중에서는 매운 라면의 왕좌를 차지하겠다. 국내 최초로 캐롤라이나 리퍼를 사용해가지고 매운맛을 냈기 때문에 그거를 디자인해가지고 캐롤라이나 리퍼면은 오버워치 리퍼, 단순히 매운 것뿐만이 아니라 매운맛이랑 맛있다라고 하는 두 가지를 잡으려고 매일 열 개 이상의 매운맛 음식을 먹으면서 했다고 합니다. 미쳤네. 개발하신 분들은 정말 아 진짜 힘들었겠다. 대충 한번 구성품 볼게요. 어, 포장이 무섭긴 한데 확실히 건빨이 이쁘기는 해요. 그죠? 안에를 열면 면은 그냥 일반 면이에요. 일반 면. 야, 기름이 많이 튀긴 것 같은데? 아, 기름에 많이 튀긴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기름질 것 같고 왠지 스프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안에 건더기랑 같이 있는 것 같은데 끓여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저는 스프를 좀 먼저 넣습니다. 오, 끓이니, 와, 냄새 올라온다. 자, 요렇게 라면을 끓여왔습니다. 사실 제가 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김밥이랑 좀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워낙 치킨을 <laughs> 많이 먹다 보니까 치킨무가 집에 많아요. 끓이면서 봤는데 건더기가 꽤 많아요. 근데 아까 면 보고 유탕 처리가 많이 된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끓이고 나니까 약간 국물이 걸쭉한 느낌? 국물이 되게 맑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안 들고 탁한 느낌이 좀 듭니다. 아, 그런데 맛있네. 틈새라면 맛도 좀 나고 너구리의 그 시원한 맛도 나고.
열라면의 느낌도 나고, 아, 근데 확실히 매워요. 와, 맵네. 어, 이거 꽤 맛있습니다. 거기 그 설명서에 아까 매운 거랑 맛있는 거 둘 다 잡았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와, 미쳤다. 어, 맛있습니다. 와. 아, 두 개 끓일걸. 이렇게 밥 먹을 때 이도류를 사용해야 빨리, 많이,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왼손도 늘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아, 근데 그 불닭 비빔면도 만 삼천인가 만 사천 하지 않았었나요? 확실히 식으면은 좀 매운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렇게 맵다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? 맵긴 한데 와, 못 먹을 것 같아. 막, 아, 아, 요 정도는 아니고 맛있게 매운 열라면이나 틈새라면 이런 것보다는 확실히 맵고 맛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요건 매니아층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음, 김밥은 담궈서 라면도 살짝 올리고. 다 먹었어. 아, 어떡하지? 벌써 다 먹었네? 아, 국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아, 속 쓰릴 정도로 맵다고 생각은 안 들고 맛있고 맵다. 끝! 다 먹었습니다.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핫한, 많은 분들이 먹어보고 있고 영상으로도 만들고 있는 불마왕 먹어봤는데 꽤 괜찮습니다. 네 개짜리 번들 두 개에서 만 원 조금 안 되는 거 생각을 하면 비싸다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. 그래도 한번 인터넷으로 주문해가지고 먹을만은 하다. 찬장에다가 넣어두고 매운 라면 땡길 때 하나씩 먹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나 또 신박한 아이템, 다른 또 어떤 재밌는 아이템이 있다면은 또 제가 또 준비해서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